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카드를 준비했어요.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마술은 예언 마술이에요. 관객님, 1부터 6까지 중에 마음에 드는 숫자를 골라주세요.
저는 6 하겠습니다.
제가 동물 카드를 준비했는데요. 다 뒷면에는 숫자가 적혀 있어요. 개구리는 2고, 벌은 6이고, 전갈은 4고, 박쥐는 5고, 방울뱀은 1이고, 거미는 3이에요. 아까 뭐라고 하셨죠?
6이라고 했습니다.
그러면 관객님이 고르신 동물은 벌이에요. 제가 그럴 줄 알고 딱 한 장만 들고 왔는데 벌 카드를 준비했어요.
오! 오! 봉투 한번, 아니, 혹시나.
봉투 보여드릴게요. 아무것도 없죠?
오, 진짜 없네요. 우와, 어떻게 맞췄어요?
관객님, 너무 잘하셔서 오늘 선물을 드릴게요.
네. 네. 선물요? 감사합니다. 뭐죠? 으!